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칠월 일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새로운 시작의 응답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각인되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로 우리가 뿌리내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가 체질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먼저 이번 주일 강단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본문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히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이천이십오 년을 딱 절반 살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새로운 절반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또 절묘하게 이번 시간표에 새로운 시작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지난 주일 저희는, 어, 주일학교 유초등부 비비에스가 있었고요. 노방 찬양 전도 캠프가 있는 주일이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셨고 또 오늘 우리에게 새롭게 주신 이 말씀을 성취해 가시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목사님께서 이번 주에 말씀하시면서 그랬죠. 원한 맺힌 사연이 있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정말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 그 원한 맺힌 사연이 있어야 복음이 오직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번 주에 저희가, 어, 저희 이제 지난주에 비비에스를 계속 하고 있는 와중에 저희는 이박 삼 일 동안 그 블럼팍에 캐빈을 빌려서 함께 있었어요. 저녁 시간마다 이제 프로그램이 끝나고 돌아가서 교사들이 또 이렇게 함께 있게 되니까 그것도 참 좋더라고요. 함께 있으면서 포럼하고 오늘 있었던 것들 응답을 다시 확인하고 내일 준비하고 이런 일들을 계속 반복을 했는데요. 토요일날 저녁 때, 어, 주보가 이제 올라오잖아요. 주보가 올라오는데 너무 이렇게, 어, 기대가 되더라고요. 아, 이번 주 강단 말씀은 뭘까? 근데 이제 지난주에 저희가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싸우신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여호수아 메시지였잖아요. 그래서 십일 장이려나? 또 아니면 다른 사도행전을 하실 건가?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주보가 올라오고 딱 봤더니 새로운 시작인데 이사야서인 거예요. 어, 너무 이렇게 뭐라 그러죠? 심쿵하다는 느낌이었어요. 아, 하나님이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실 거구나. 근데 우리 새로운 시작하면 목사님이 서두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내가 올해는 이런 이런 것들을 할 거야. 새로운 각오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잖아요. 저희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도요. 그러면서 어, 어떤 메시지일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주보를 막 들어가서 한번 봤어요. 어, 근데 복음을 각인해라 라는 것이 처음으로 딱 올라오는데, 그래, 나에게 새로운 시작은 뭔가 새롭게 내게 이벤트가 생기고 내 삶에 뭔가 새로운 응답이 생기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복음을 각인하는 거지. 진짜 내 속에 기도의 뿌리를 내려야 하고 진짜 전도가 체질돼야 되는 거지. 그게 새롭게 다시 저에게 다가왔어요. 우리는 뭔가 항상 늘 새로운 걸 원하잖아요. 새로운 프로그램을 원하고 새로운 자극이 우리에게 올 때 그게 굉장히 행복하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복음을 각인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복음처럼 날마다 새로운 게 있을까? 정말 예배처럼 날마다 새로운 게 있을까? 기도처럼 정말 날마다 새로운 게 있을까? 그 속에 진짜 복음 속에 있으면 매일매일 눈 뜨는 그 삶이 다르게 보이고 다른 응답이 되고 그날의 일기예보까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으로 보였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비비에스 하는 기간 동안 원래 예보되어 있던 모든 일기예보는 비였습니다. 천둥 번개가 치고 비가 오고.
근데 또 마침 강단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실 거다라고 말씀하셨고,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이 주신 명령에 끝까지 순종해라라는 말씀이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하나님이 대신 싸우실 거니까 우리는 그러면 뭐 하면 되지? 끝까지 우리는 영적 싸움 싸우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거 끝까지 마무리하면 되겠다. 그런 마음이었어요. 근데 정말 날씨도 주장해 주시고 모든 환경도 주장해 주셔서 정말 가장 완벽한 그런 시간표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블럼팍으로, 블럼팍에 캐빈을 빌려서 있었기 때문에 어, 생활적으로 굉장히 불편했어요. 일단은 그 저희 공간 안에 화장실이 없었어요. 근데 여자애들이잖아요. 여자애들은 화장실 자주 가잖아요. 아이들. 근데 화장실까지 거리가 뭐 어른 걸음으로, 걸음으로 빨리 걸으면 한 오 분? 이 정도 되는데 아이들은 또 안 그렇잖아요. 왔다 갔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진짜 본의 아니게 저희는 프로그램상 산책을 넣고 막 이랬었는데 산책을 위해서가 아니라 화장실 가기 위해서 산책을 갈 수밖에 없고 같이 얘기할 수밖에 없고 손잡고 가야 되고 이랬어요. 한밤중에 저희가 금요일날 화장실 가는데 조그마한 랜턴 하나 들고 칠흑같이 어두운 데 가는데 정말 이렇게 따닥따닥 누가 말하지 않아도 붙어서 손 다 양쪽으로 잡고 그러고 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한치 앞이 안 보이니까 그 앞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나뭇가지도 있고 물구덩이도 있고 막 이러니까 그것들을 피해가면서 진짜 복음이 내 발의 등이다. 내 길을 비추는 빛이다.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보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다니면서 우리 속에 하나님이 주신 응답들을 하나씩 확인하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저희 청년회와 유초등부 사역에 대한 기도 제목을 또 잠깐 나누고 싶습니다. 음, 이번에 목사님께서 말씀 주시면서 그러셨죠. 복음을 각인해라 그러시면서 양육해라, 다락방을 요청해서 다락방을 받아라 라는 말, 그 업, 어, 적용에 대해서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기도에 뿌리를 내려라 라고 얘기하시면서 언약 기도문을 적어보고 그리고 기도를 요청해라 그러셨어요. 그리고 전도의 체질이 되라고 말씀하시면서 전도는 끝이 없다고 정말 우리의 평생 할 것이 전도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이 말씀이 마음에 부딪히면서 내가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모든 것들은 복음을 각인하는 새로운 도전이어야 한다. 기도가 뿌리내리는 도전이어야 한다라는 것들에 다시금 확신을 가졌어요. 그래서 청년회를 향한 기도 제목, 우리 주일학교를 향한 기도 제목이 더욱 분명해지더라고요. 다른 게 없는 거죠. 복음을 각인하는 것이 가장 해야 될 일이고 시급한 일이고 안 하면 안 되는 일인 거죠. 그래서 어떡하지? 라는 것들이 딱 생각이 나는데, 저는 저희 청년회가 어, 저희 청년들은 정말 다 중요한 직분들을 감당하고 있어요. 한 명도 빠짐없이. 그래서 모두가 바빠요. 그리고 모두를 모으기가 너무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각 부서 부서별로 그리고 예배를 또 다 수종 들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근데 요번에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결단했어요. 포기하지 말자. 새롭게 시작하자 라고 하면서 저희가 지금 현재 있는 플랫폼은 한 달에 딱 한 번 있는 청년 전도학교와 그리고 매주 토요일 날 있는 성경 읽기가 다였어요. 근데 아, 주일에 삼십 분이라도 본방 공부해야 되겠다라는 것들이 저한테 다시 언약으로 왔어요. 해야겠다. 우리 청년회가 마지막 시기라고 목사님은 계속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의 모임, 일주일에 잠깐의 성경 읽기 갖고 이건 안 되겠다. 주일날 정말 짧으면 삼십 분간이라도 분반 공부해야겠다. 저희 분반 공부 아시죠? 음, 아이들도 예배 드리고 나면 각자 분반 공부하잖아요. 해야겠다는 결단이 전 섰어요. 그래서 양육하라고 하셨으니까 양육해야겠다. 다락방을 요청해서 받으라고 했으니까 다락방 해야겠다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저희 청년 회장님이 또 이민서잖아요. 같은 집에 있어서 참 감사해요. 그래서 같이 얘기하면서 아, 우리 진짜 결단하고 주일마다 모이자. 그리고 삼십 분이라도 모임을 갖고 우리가 그 시간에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확인하자 라는 것들이 서로 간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그 일을 시작해 보려고요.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그 일이 그 짧은 삼십 분이 정말 어쩌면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삼십 분은 핸드폰 잠깐 켜고 있으면 삼십 분 금방 가요. 그 정도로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시간으로 우리가 가지고 복음을 각인하고 기도의 뿌리를 내리고 전도가 체질될 수 있는 그 시간으로 집중하려고 해요. 그래서 같이 기도해 주세요. 어, 요번에 강단 말씀 붙잡고 주시는 확신이라서 저는 더욱 확신이 됐고 확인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유초등부도 마찬가지로 아, 렘넌트들 정말 다락방 해야겠다. 그리고 우리 안에 진짜 기도가 되어지는 것들을 체험할 수 있게 함께 해야겠다라는 것들이 확인이 됐어요. 이번 유초등부 비비에스는 제가 보기엔 저희 교사가 한 게 아니라 전 교회가 함께 하셨어요. 정말 수도 없이 많은 후원이 있었고요. 기도가 있었고요. 도움이 있었고요. 자원해서 어떻게 도와주면 될지를 끊임없이 저희한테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어, 저희가 처음으로 받은 일강의 메시지가 정말 어, 너무 정확하게 저희에게 주신 언약이었어요. 저희 렘넌트들이 모세 오경을 그동안에 매일매일 성경을 함께 읽으면서 쭉 지나왔거든요. 맨 마지막에 자꾸 영어하고 한국말이 같이 생각이 나니까 더 기억이 안 나네요. 음, Deuteronomy 신명기를 저희가 <laughs> 봤어요. 어, 신명기 메시지를 어, 이번에 주시겠다고? 라고 생각했을 때 신명기를 저희 또 렘넌트들과 함께 계속 읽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새로운 약속, 새로운 시작. 근데 또 새로운 시작이라는 또 제목까지 주셨잖아요. 얼마나 기가 막힌지. 일 강 때 말씀 주신 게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말씀을 새겨라. 그리고 부지런히 가르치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이번 저희 그 비비에스에 집중한 것이 그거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말씀을 새기는 거, 부지런히 가르치는 거. 그것을 저희가 어, 뭐랄까요, 이렇게 적용해서 계속 그 속으로 들어가게 만들려고 애를 썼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지? 저는 저 나름대로의 고민 속에 찬양을 반복하자. 그리고 그 찬양이 반복돼서 이 아이들 속에 흥얼거리게 하자. 흥얼거리고 몸으로 자꾸 표현할 수 있게 하자. 저한테는 골이 그거였어요. 그래서 매 주일마다 같은 찬양을 반복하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그 속에 들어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주신 신명기의 그 말씀 본문이 그대로 있는 찬양을 찾았어요. 찾는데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영어 버전으로도 한국어 버전으로도 세계 각국의 버전으로도 굉장히 많은 chant들, 굉장히 많은 찬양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또 이번에 찾아보면서 또 느낀 건 미국 영어 버전의 그 정서도 다르고 한국어 버전의 정서도 다르고 <laughs> 정말 나라별로 이 같은 성경 구절인데도 불구하고 참 다르더라고요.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영어로 해야 될까? 우리 아이들이 영어권이니까. 그래서 영어권에 있는 찬양을 정말 제가 계속 반복해서 정말 백 번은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나라 것도 굉장히 많이 찾았어요. 짧은 아기들 chant도 있고 또 아이들이 부를 수 있는 것도 많이 찾다가 결론을 저희가 딱 제가 가졌던 게 fully 이 말씀을 적용한 것이어야 한다라는 기준, 그러니까 기준이 생겼어요. 그래서 신명기의 말씀을 그대로 다 녹인 거, 그리고 반복하되 어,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반복될 수 있는 거, 그걸 굉장히 찾았어요. 그래서 지난주 저희가 금요 예배 때 저희 렘넌트들이 처음으로 같이 몸 찬양하면서 했던 그 곡을 저는 응답으로 받았어요.
한국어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려워했어요. 영어권 아이들이잖아요. 그리고 읽는 것도 어렵지만 그 속에 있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단어들로 본인들에게 느껴지는 단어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계속 반복했어요. 어, 금요일날 아이들이 몸찬양을 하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저희 아이들 굉장히 잘해요. 근데 굉장히 쭈빡거려요. 그리고 자신 없어 해요. 그런데도 아이들이 계속 반복했을 때 그게 자기 것이 돼서 밥 먹으면서 자기들끼리 흥얼거리고 놀면서 흥얼거리고 놀이터 가서 뭐 하면서도 흥얼거리고 계속 아이들이 흥얼거리는 걸 보게 됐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저에게 찬양이었어요. 찬양을 계속 반복했고요. 그리고 말씀을 각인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지금 계속 읽고 있고, 그래서 이번 주에 어, 아이들이 스스로 질문했어요. 지난번에 로마서를 다 읽고 로마서 퀴즈하고 암송대회 했는데 요번에도 하냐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할까? 라고 했더니 하고 싶대요. 그래? 그러면 우리 요번 주일날 우리가 요번 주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비비에스에 주신 이 말씀을 암송하자. 할 수 있니? 할 수 있대요. 그래서 그러면 이번 주일날 암송대회를 하자. 그래서 저희끼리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선물을 원래 저희가 미리 준비했거든요. 비비에스하고 주려고. 근데 그걸 한 주 연기해서 다음 주에 주려고요. 그래서 그걸 준비했고요. 각인하는 그 시간 속에 우리가 이제 새롭게 다락방 문이 열리고 그 속에 아이들에게 말씀 운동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부지런히 가르쳐라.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전도할 수 있을까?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라고 막 말을 하면서 함께 아이디어를 모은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저희가 어, 주일날 저녁 때 보여드렸죠. 키링을 만들었어요. 어, 그렇게 어려우지는 않은데 뭐 여러 가지 그 여러 가지 구슬들을 보면서 자기가 디자인하는 거예요. 정말 애기인 우리 노아부터 시작해서 선생님들까지 다 자기 키링을 만들었어요. 솔직히 요번에 노아 보면서 너무 놀랬던 게 그 구슬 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너무 작은 구멍에. 솔직히 근데 저희가 제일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눈 안 보이는 선생님들이고 구슬 끼는 게 제일 어려웠는데 노아가 정말 그 수없이 많은 구슬 중에 자기가 원하는 걸 고르고 끝까지 그걸 다 꽂아서 끝까지 만들더라고요. 떨어지기를 얼마나 많이 떨어졌겠어요. 대구르르 굴러가면 다시 주워오고 대구르르 굴러가면 다시 주워오면서 그걸 계속해서 껴갖고 자기의 키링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저희가 계속 반복해서 말했거든요. 이건 전도 키링이야. 너희가 예쁘려고 만드는 거 아니야. Jesus이 그리스도라고 말해줄 거야. 계속 반복하면서 키링을 만들었어요. 근데도 다 만들고 나니까 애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선생님 이거 하나는 놔주면 안 돼요? 선생님 이거 그냥 친구한테 할래요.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얘기했어요. 오늘 우리는 전도 캠프를 갈 거야. 그곳에서 우린 노방 찬양 전도를 하는데 누군가에게 말하고 이걸 선물로 줄 거야. 복음은 나눠주는 거야. 내 속에 가지고 있는 게 너무 행복해서 우리가 나눠주는 거야. 아이들이 막 되게 고민하는 거예요. 아, 이걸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리고서 함께 갔어요. 전도 캠프 나갔을 때 이 인 일 조로 선생님하고 이렇게 다 팀을 짰어요. 그래서 먼저 훈련했어요. 한 명이 복음을 전할 때 한 명은 기도하는 거야. 그리고 다른 친구가 복음 전할 때 너도 다른 짓 하지 않고 계속 기도해 주는 거야. 서로 약속하고 기도하고 나갔어요. 엄청나게 더웠잖아요. 엄청나게 더운데도 아이들이 정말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그걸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 이제 저희가 기도하면서 어떤 사람에게 전도하면 좋을까? 라고 했을 때 본인들이 기도하면서 찾았어요. 그리고 전달을 하면서 저희가 키링이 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거기에 다 복음 메시지가 숨어있는 그런 색깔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자기들이 그 꽂은 거를 다 설명하면서 얘기하면서 설명해 줬어요. 어른들은 아이들이 얘기하니까 이렇게 거부하지 않잖아요. 근데도 너무 신기한 건 어떤 어른은 난 이런 거 듣기 싫다면서 탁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이고 얼마나 놀랬겠어요, 솔직히. 근데 그, 그 어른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시냐고, 우리 아이들이 지금 복음을 전하겠다고 나왔지만 거부하실 수 있다고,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이런 걸 하니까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다고 했더니, 아, 나 Jesus님 믿어 이러면서 <laughs> 갑자기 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현장에서 아이들 스스로가 어떤 분은 아, 내가 영어를 못해. 그러니까 막 한국어로 얘기해. 한국어도 못해. 내가 이제 자기 나라 말로 막 얘기하면서 자기 자녀를 막 찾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자녀가 아, 우리 어머니는 스페인어밖에 못해. 그래서 어, 알아듣지 못하지만 너희들을 너무 사랑한다고 얘기해 주셨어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한테 또 키링을 이제 선물하고 그분은 또 우리 아이들 안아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나왔어요. 전도를 실천하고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들을 저희가 함께 했어요. 이것들을 반복하면서 아이들이 행복해하고 즐거워하는 모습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서 아이들이 계속 이것들이 반복되면서 복음이 각인되고 그리고 기도가 정말 뿌리를 내리고 정말 아이들 속에 전도가 체질될 수 있도록 저희도 부지런히 가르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세요. 어, 저희 렘넌트들은 지금 현재 여섯 명의 어, 유초등부 아이들과 두 명의 유아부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노아와 갈렙이가 유아, 유아부 친구들이고요. 그리고 유초등부는 이제 또 곧 졸업하게 될 데보라, 그리고 아라, 아오니, 서아, 하음이, 엘리야 이렇게 함께 있어요.
저희 아이들이 지금 예배를 열한 시에 드리거든요. 어, 처음에 찬양하고, 그리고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예배했던 그 포맷 그대로 저희가 매일 반복하고 있어요. 어, 저희 그 청년부에서도 놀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렇게 말씀에 집중하고 대답할 수 있는지 몰랐대요. 제가 봤을 때는 저희 교회에서 유초등부 아이들이 가장 레벨이 높을 거예요. 그리고 참 죄송하지만 저희 청년회가 어쩌면 가장 <laughs> 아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도전하려고요. 그래서 영적인 서밋이 돼보려고요. 함께 기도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청년들도 정말 성경을 사랑해서 일독하는 것에 도전을 하고, 그리고 우리 청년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될 수 있도록 도전하려고 합니다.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번에 저희 비비에스를 끝내면서 저희들한테 기도 제목이 좀 생겼어요. 지금 현재 저희 그 비비에스를 진행했던 사람들이 다 엄마들이었어요. 어, 수정 권사도 마찬가지고 소수영 권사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아이들의 부모였어요. 엄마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원래는 비비에스를 갈 때 엄마들은 가면 안 되잖아요. 아이들이 흐트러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쩌면 꼭 필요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아니면 이렇게 룰을 잡아줄 사람이 없잖아요. 다 아, 이러다가 쓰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어이가 없다는 듯이 쳐다보면서 서 있고, 그냥 드세요. 이러면 그냥 먹고. 제가 한국말로 할 때 못 알아듣는데요. 그래서 알아듣잖아. 알아듣는데요. <laughs> 그러면서 저희가 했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세대를 양육할 렘넌트 교사들이 너무 필요해요. 그래서 양육하고 다음 세대의 교사들을 양성해야겠다는 기도 제목이 생겼고요. 그리고 정말 오직 복음으로 양육해야 하는데 컨텐츠에 대해서도 정말 깊이 고민하면서 아이들 수준에 맞게, 하지만 가장 강단과 소통될 수 있고 아이들 속에 성경이 각인될 수 있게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오늘의 또 기도 수첩이 렘넌트 공무원 선교사 미리 키워야 한다는 제목이었습니다. 어, 창세기와 사무엘, 이사야, 사도행전의 본문 말씀인데요. 이 속에서 우리의 일곱 렘넌트들이 이미 어려서부터 키워져 있었던 이 부분입니다. 저희가 비비에스에 했던 이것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복음을 각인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누릴 수 있는 기도로 뿌리내리고, 그리고 이 아이들이 전도가 체질이 되면 렘넌트 공무원 선교사로 미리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 제목 붙잡고 오늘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은 지금, 어, 저희가 자고 있는 그 새벽 시간에, 어, 페루로 가셨습니다. 동부노회 주간에 페루 의료 선교에 선교를 참석하기 위해 출타 중이시죠. 어, 요번에 특별히 어, 저희 담임 목사님과 민대석 어, 원로 목사님과 안시관 장로님께서 함께 가셨습니다. 세 분의 그 여정을 보면서 어, 저희 사도행전이 생각났습니다. 바울과 바나바와 중직자가 함께하는 그 시간입니다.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요 예배는 제임스 왓슨 장로님께서 어, 포럼을 나눠주실 거고요. 금요 예배는 김건우 장로님께서 포럼을 나눠주실 예정입니다. 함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페루 현장을 위해서 계속 집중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지금 계속해서 저희 불가리아의 이교 선교사님과 어, 그 선교 소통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교 선교사님께서 지금 예배당을 찾고 계세요. 시급하게 기도 제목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정말 모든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기, 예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소가 결정되고 계약되고 그리고 그것이 세팅되어져서 정말 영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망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내 전도 캠프 현장의 모든 현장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의 모든 렘넌트부터 중직자들, 모든 사역자, 교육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분들 속에 복음이 정말 각인되고 기도가 뿌리내리고 정말 전도가 체질되어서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치유될 수 있도록 고정자 장로님, 민대성 목사님, 조경호 집사님, 임정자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노스캐롤라이나의 진석이가 지금 계속해서 기도, 저희 새벽 기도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진석이가 지금 교회에 사무엘처럼 <laughs> 함께 있는데요. 진석이가 정말 복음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진짜 노스캐롤라이나 살릴 서밋의 응답을 받을 수 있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사업과 결혼을 놓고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현장 권사, 우리 현장 집사가 곧 결혼식이 있습니다. 시월 사일 날 다섯, 시월 오일 날 다섯, 네 시에 결혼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우리 정말 가장 중요한 건축의 스페셜 퍼밋 계속 기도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 교회의 성전 건축, 우리 교회 안에 진정한, 어, 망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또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 어, 주기도문 하신 후에 각자의 기도 제목과 교회 기도 제목 놓고 집중해서 기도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